이번엔 제발 성공하길, 티밥이 나오길. 설탕도 안 넣어서 달지도 않은 그냥 쌀만 넣은 티밥! 뻥이요! 제이제이티비. 아이쿠 제군들 안녕, 제이제이입니다. 네, 여러분, 저희 PD님이 동영상을 하나를 보내주셨는데 아빠들이 온 가족이 있는 데서 보통 요거를 하더라고요. 그 여러분들 뻥튀기 차에서 뻥이요 하고선 뻥 하고선 뻥튀기가 만들어지잖아요. 요게 이제 가정용으로 소형으로 뻥튀기를 만들어 먹을 수 있게 그 기계를 판매를 하는 거를, 그거를 한번 제이제이가 리뷰를 해보면 어떻겠냐라고 우리 PD님이 의견을 주셔가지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뻥튀기 기계 체험기, 그렇게 이름을 붙이는 게 낫겠다. 제가 구매를 한 거는 가격이 이게 직구로 구매를 해가지고 3만원, 4만원? 가격이 다 여기저기 천차만별 달라가지고 주머니가 들어있습니다. 주머니가 들어있어서 여기에 뻥튀기 그 대가 나와가지고 뻥이요 하고 요걸로 당기는 거고, 나무로 만들어진 받침대가 하나 있어요. 강냉이 만들으라고 이렇게 옥수수가 들어있는 건데, 혹시 모르니까 요거 말고 제가 따로 준비를 해왔거든요. 자, 옥수수는 요걸로 식자재 마트에서 제가 구매를 해왔는데 요걸로 한번 뻥튀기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쌀 티밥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자고요. 쌀도 갖고 왔고요. 중국어로 된 뭐 사용 설명서인지 뭔지 제가 이해를 못하겠으니까 일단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핀셋 들어있고요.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심지인데 이따가 연료를 태워갖고 불을 내야 되기 때문에 있는 겁니다. 육각렌치 같은 거 조그만 거 들어있고요. 복스 조이는 거, 그리고 또 렌치 조그만 거 들어있고요. 요거 뭐냐, 이거 실리콘 마개 같은 게 또 들어있습니다. 자, 그리고 렌치가 대왕만한 게 또 하나가 들어있습니다. 이런 거. 자, 그리고 요 막대기가 뭐냐면은 그 뻥이요 할 때 잡고선 빵 뒤로 제끼는 거. 그리고 이거 하얀색 가루가 들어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뉴슈가가 들어있는 겁니다. 그래서 뉴슈가도 이거를 사용할 게 아니고 요걸로다가 살짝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막대기는 제이제이님이 심심하지 말라고 돌리는 중 학교 다닐 때 펜 좀 돌렸어요. 학교 다닐 때 펜 좀 돌렸어요. 왜 다 잘 돌리지? 어씨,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잘 돌린다고 하는 순간 놓쳐버리네. 장갑이 들어있는데 장갑 안에 램프로 사용하는, 여기다가 이제 심지를 이런 식으로 빼가지고 불을 붙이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요게 이제 받침대로 사용을 하는 것 같고요. 자, 이게 대망의 뻥이요 기계가 되겠습니다. 뻥이요 기계. 와, 뭔가 되게 본격적이다. 그래서 이렇게 덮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거고, 여기에 압력계가 있습니다. 이 압력계를 보고 일정 압력이 올라갔을 때 뻥이요 하고 과자를 빵 하고 터트려야 되는데, 옥수수랑 쌀은 압력이 8까지 올라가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잘 보고 너무 높이 올라가지 않게끔 제가 바로 이렇게 꺼내도록 할 거고요. 과자 만들다 사무실 폭발한 유튜버라고. 자, 요렇게 잘 조일게요. 자, 그리고 얘가 이제 이렇게 들어가서 조이면은 아, 요렇게 당겨도 당겨지지 않게끔 조여줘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야지 중간에 안 터지는 것 같고요. 여기랑 여기에 이제 베어링이 있어요. 베어링 올려놓고 이렇게 돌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돌릴 수가 있는데 이 밑에 불이 들어가거든요. 이 램프에다가 에탄올을 충전을 해가지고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압력이 다 올라갔다 그러면은 얘를 꺼내서 그대로 놓고 발을 잡아서 뻥이요 빵! 어? 지금도 돼? 아, 지금도 소리가 났거든요? 다시 해볼게요. 이거 예행 연습으로 몇 번만 하고 하겠습니다. 닫고 지금 공기가 들어가서 조이면 좀 압력이 생기나 봐. 아, 이게 그냥 빈 상태에서 해도 되는구나. 갑니다. 뻥이요! 요 소리가 나, 지금. 요런 느낌이군요. 자, 여기에다가 이제 연료를 채워줘야 되거든요. 에탄올은 이거는 구성품이 아닙니다. 따로 구매를 해야 되는 거예요. 난로용 에탄올입니다. 따르도록 할게요. 요렇게 덮도록 하겠습니다. 뚜껑 덮어놓고 일단은 에탄올 이거 충분히 젖어야 되니까 심지가. 소화기는 옆에 있는 거임? 자, 소화기 있고요. 요거 안전핀 묶여있는 거 혹시 모르니까 풀어놓고, 자, 혹시 모르기 때문에 안전장갑 좀 이렇게 해가지고. 자, 여러분 준비되셨습니까? 저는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 뭔가 비장하네요. 아이, 비장합니다. 뻥튀기를 먹기 위해서는 좀 비장한 저게 필요한 겁니다. 변기 소리 아니고 이거는 식기 닦는 겁니다, 여러분. 자, 쌀부터 갈까요? 옥수수부터 갈까요? 아, 쌀이 많이 올라오고 있으니까 옥수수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처음이니까 많이 안 넣을게요. 혹시 모르니까 한 2숟갈 정도 넣을게요. 자, 그리고 뉴슈가를 조금 넣어줘야 됩니다. 요 정도 넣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얘를 닫아주고요. 오케이. 장갑을 끼고 그 위에다가 요 장갑을 낄게요. 뻥이요 말고 펑이요라고 해야 된다고? 뻥튀기가 뻥 하니까 뻥튀기지, 펑 하면 펑튀기지. 말이 되는 소리라고 앉았어. 이 옥수수랑 쌀 같은 경우에는 숫자가 여기 밑에 8 있잖아요. 가운데 8에 맞추면 된다고 합니다. 아, 왜 뭐라고 긴장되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돌리면서. 어? 뭐, 이거 왜 빠지지? 손잡이가 왜 빠지지? 제대로 조여놓고 할게요. 이거 그냥 하면 안 돼. 이렇게 하면은 빠지고, 아, 요렇게 돌리면 된다. 오케이. 자, 다시 Let's go! 우선은 좀 돌려줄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돌려가다 보면은 이제 압력계가 올라가면은 얘를 빼가지고 이제 하면 되는 건데, 아직 뭐 이렇게 올라가진 않습니다. 그래도 꽤나 아마 돌려야 될 거예요. 조금 올라갔다, 조금.
뭔가 삐 소리가 나는데? 이제 올라가는 게 보이거든요. 지금 압력이 한 2 정도 갔어요. 오케이! 압력계가 이제 7 위로 넘어갔습니다. 잠깐만, 이제 무서워. 잠깐만, 무서워, 잠깐만. 제 목소리 제대로 안 들려도 그냥 참으세요, 여러분. 여기 구멍에다가 넣어주고요. 얘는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자, 갑니다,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3, 2, 1, 뻥이요! 와! 와! 오! 뭐야, 이거 안 무섭네. 강냉이 완성! 강냉이 먹어보겠습니다. 오! 그릇 갖고 올게요. 기다려봐. 자,
이게 뭐야?
아, 이거 근데 다 탔냐? 불이 너무 셌나봐. 아이, 다 타버렸어. 이렇게 터져서 나왔는데 까만 게 탄 거야. 안 탄 것들도 있긴 하거든요. 뒤에가 살짝 좀 까맣긴 한데, 아, 얘는 비교적 괜찮거든요. 양을 많이 해야 안 타? 아, 그럼 한 숟갈 더 할게요. 그리고 이번에 할 때는 불도 조금 줄여볼게. 요거를 시정을 좀 해서 두 번째는 조금 더 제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심지를 조금 안으로 밀어 넣어서 불 사이즈를 줄이고, 요 정도면 불 사이즈 괜찮죠? 자, 그리고 압력을 제가 7 조금 넘었을 때 덮어버렸어. 무서워가지고. 근데 이번에는 8 근접하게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번에는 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량이 얼마인지 막 써있지가 않아갖고 한 숟갈, 두 숟갈이 적다고 말씀하신 분들이 있어갖고 한 세 숟갈, 한 숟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더 해봐야 돼. 요만큼만 더 하자. 자, 그리고 뉴슈가 넣어줄게요. 오케이. 무서워요. 저처럼 쫄보는 못할 듯. 아, 나도 좀 쫄보긴 해요. 그래서 방금 되게 무서웠어. 티밥은 제대로 튀겨주면은, 우리 와이프가 티밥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와이프 주는 김에 딸내미도 좀 같이 먹이면 좋아할 것 같아갖고 쌀 티밥 한번 튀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압력 8까지 달려보겠습니다. 띠리리리리띠 띠리리리리띠 띠리리리리리리. 그리고 내가 중간에 그 아까 멈췄던 것도 한 몫을 했던 것 같아. 무서우니까 압력계 보려고 이렇게 좀 오래 멈춰 있었던 적이 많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어느 쯤인지 아니까 살짝살짝 한 번씩만 멈춰주면 되니까 짬이 좀 생겼다고 할까요? 아, 목이 바짝바짝 마르네요. 자동으로 돌리면 좋던데, 아, 이렇게 하면은 좀 몇 바퀴 돌아가긴 해. 이렇게 하면은. 아, 근데 무서워요. 이게 손으로 돌리세요, 그냥. 짬이 좀 생겼다고 할까요? 아, 어차피 이런 거 하려면은 뭐 혼자서 아, 나 뻥튀기 먹어야지 막 이러면서 하지 않잖아. 친구들도 있고 지인들도 있고 가족들이 있을 수도 있고. 자, 봐봐. 내가 지금부터 뻥튀기를 진짜로 만드는 걸 보여줘.
폭탄 받아라!
이러면서 할 거잖아. 혼자서 드실 분들은 솔직히 사 먹을 거잖아. 그러니까 손으로 돌리는 게 오히려 이게 운치도 있고 뭔가 좀 하는 느낌도 나고 그런다고. 이게 자동으로 돌아가면은 너무 정감이 없잖아. 근데 이거 야외에서 하면 압력계가 잘 안 올라간다는 후기를 봤었습니다. 어, 뭐야? 어, 뭐야? 잠깐만. 괜찮을래나? 잠깐만 여러분, 저 그냥 여기서 일단 멈출게요. 뭐가 떨어졌어. 뭐야, 나사가 빠졌어. 아, 렌치를 이거 매번 조여줘야 되나? 혹시 모르니까 뻥이요 한번 하고 다시 할까요, 여러분? 뻥까지 할 줄은 모르겠어요. 지금 압력이 제대로 안 차서. 뻥이요! 엄청 하네. 이거는 실패예요. 쌀티밥은 지금 완전 실패. 이번엔 잘 될라 그러는 느낌이긴 한데요? 괜찮은 것 같은데? 그럴싸해, 그럴싸해. 자, 제대로 해봅시다. 일단은 아까 그 나사 빠진 거부터 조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할 때마다 조여야 되나봐. 이 정도면 잘 조여졌어. 아따, 이거 일이 생각보다 많네. 여러분, 뻥튀기 만들어 드시지 말고 사드세요. 저처럼 궁금했다고 이거 만들어보지 마세요. 오늘 이렇게 시작한 김에 좀 제대로 완성해서 맛있게 먹어보고 끝내고 싶거든요. 제이제이가 맛있는 뻥튀기를 만들어 먹을 수 있도록 여러분 다 같이 한마음 한뜻으로 응원해 주십시오. 이번엔 성공할 것 같은 느낌? 지금 벌써 3트기 때문에 이번에는 조금 괜찮지 않을까 저도 조금 생각을 해보고 있거든요. 제발 괜찮았으면 빨리 티밥이나 먹고 라면이나 끓여 먹고 끝내게. 배고파 나 지금. 회전하는데 뭔가 회전축이 뒤틀린 기분이 저도 그렇게 느껴지긴 합니다. 요 약간 나사가 조금 돌아가는 게 위아래로 움직이긴 하는데, 아니 뭐 돌아가는데 지장은 없으니까 세게 조여서 그럴 수도 있고. 아, 이래서 뻥튀기 아저씨들 그 뻥이요 하는 항아리가 다 까맣게 끄을려가고 그런 거였구나. 뻥튀기 뻥이요 아저씨들 항아리 보면은 다 까맣잖아. 내부에 식용유로 기름칠 해주는 게 포인트라고? 아, 그러면 안 타는 거야? 이번 거 실패하면 다음 거 그렇게 해볼게요. 또 빠졌다. 수동으로 돌리겠습니다. 팔 됐다. 자, 올려놓고 3트 가볼게요, 여러분. 3차 뻥이요! 뭐야? 또 망했어. 또 탔어. 이거 진짜 기름칠 해야 되나 보다. 맛은 있어. <laughs> 유슈가 진짜 조금만 넣어요? 유슈가 아예 안 넣어도 무방해요? 이거 유슈가 때문에 탄 걸 수도 있어?
기름칠만 두르고 new sugar는 안 넣어도 되고 쌀을 더 많이 넣고 new sugar 오케이 오케이.
너무 조금 넣어서 지금 그랬나 보다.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심지를 차라리 집어넣어서 불을 더 조그맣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보다. 원래 이거 3구짜리로 하라고 이 3구가 온 거긴 할 텐데 조금 더 줄일게요. 돈대기 리기리기리기리기리기리 뚠뚠뚠뚠뚠뚠. 이번엔 제발 성공하길. 티밥이 나오길. 설탕도 안 넣어서 달지도 않은 그냥 쌀만 넣은 티밥.
근데 사실 이런 거 하나씩 줄여가면서 찾아야 되긴 해. 아, 이거였나? 이거였나 하면서. 예를 들어서 뉴슈가 때문이 아니었다면, 불이 센 거 세서 그랬다면, 아, 그러면 맛이 조금 없어지는 거고. 이거 근데 압력계가 진짜 안 올라간다, 이렇게 하니까. 원래였으면 지금 이제 올라가기 시작이거든? 진짜 안 올라가 지금 아직. 근데 이렇게 해야 안 탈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네. 아니, 배가 고파도 실상 한 공기 쌀 양에도 못 미치는 쌀량 아님? 누가 이거 먹고 배 채운대? 컨텐츠고 밥은 따로고 라면 끓여 먹을 거라니까 사람들이. 와, 진짜 이거 답답하네 이거. 빨리 좀 올라가라. 자, 이제 지금 끝났거든요 여러분. 압력계가 팔 거의 꽉 채워서 올라갔습니다. 자, 이번에는 성공하길 바라볼게요.
뻥이요!
바바바바바바바바밤.
빰 빠밤 빰 빰. 이 정도면 뭐 아까처럼 타진 않았어. 잘 튀겨진 티밥 같아. 중간중간 좀 누런 게 섞여있긴 해도 이 정도면은 여러분 성공이야. 티밥이야. 일단은 그냥 한번 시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맛은 있다. <laughs> 아, 또 이러면 또 만든 보람이 있잖아. 아, 맛있어. 자, 여기다가 뉴슈가를 지금 넣고. 아니, 뉴슈가가 근데 막 이게 녹아든 게 아니라서 설탕 맛은 안 나네. 그냥 티밥이야. 맛있네요. 어쨌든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았고, 우선은 불이 센 게 가장 큰 미스였던 것 같아요. 두 번째 때 줄였다고 한 것도 더 줄였어야 됐고, 지금처럼 천천히 하면은 잘 되는데 쌀로만 성공하고 끝내기는 조금 아쉬우니까 옥수수까지는 성공해야지. 강냉이 만들고. 이게 뭐라고 지금 <laughs> 여기서 이러고 앉았냐 진짜. 자, 옥수수 이번에는 이 제품에 같이 온 이 옥수수로, 이거 팝콘용 옥수수 아닌가 그냥? 근데 쟤도 강냉이처럼 나오긴 했는데 우선은 해볼게요. 그렇게 불 붙이는 건 취미로 요리하는 친구한테 배웠냐고요? 걔는 이렇게 멋있게 못해. 얘 맨날 불 크게 붙이고 어이씨 뭐야 막 이래. 5번 하니까 자세가 여유롭다고요? 아니 그래도 얘는 좀 주의를 기울여야 된다. 근데 손에 뚜껑 들고 얼굴 가리는 건 너무 하남자 같아 보이네. 무서워서 그러는 게 아니야. 안전을 위해서 언제라도 뚜껑을 이렇게 닫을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이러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거의 이제는 얘 오래 걸리고 힘든 거를 알기 때문에 다음번에 혹시나 생방을 하다가 벌칙 같은 걸로 걸려서 해야 될 급이야. 고통스러워. 팔도 이제 슬슬 아프고. 지금까지 샀던 것들 중 자동으로 돌려줄 뭐 하나 있지 않을까요? 아예 드릴도 있고 뭐 모터 달린 거 많죠. 사람들이랑 같이 이렇게 오순도순 모여가지고 뻥튀기 만드는데 이렇게 돌리는 맛이 있는 거죠. 감성이. 화난 건 아닌데 뻥튀기만 몇 개째야 지금. 달고나 감성으로 하는 거죠. 아 맞아, 뭐 그런 느낌이죠. 천천히 합시다. 그냥 여러분 뭐 ASMR 하나 틀어놨다 생각하세요.
압력이 지금 8이 됐습니다. 뻥이요! 되게 성공적이야 지금. 와, 빛깔이 아까랑 다르네. 어호호. 근데 뭐야 이거 강냉이가 아니고 팝콘인데? 이건 오히려 조금 태웠어야 됐는데? 얘는 강냉이 제대로 되긴 했어요. 종자가 다른 게 섞여 있었나 보다. 이거 온 것도. 아이씨, 내가 팝콘을 먹을 거면은 씨, 후라이팬에다 튀겼지. 어우, 맛있네 또. 아니, 강냉이가 왜 맛있냐 이거. 제대로 튀겨졌어요 이번에는. 팝콘으로 돼서 나온 것도 하얗게 뽀얗게 이쁘게 잘 나왔고요. 강냉이랑 섞여 있는데 대부분 팝콘이고, 요 밑에 얘네들 보이죠? 얘네들이나 강냉이야 지금. 강냉이만 골라 먹고 그 뻥튀기 기계 체험은 마무리하고 라면이나 끓여 먹자. 아, 이게 뭐하는 짓이야 이거. 아, 진짜 강냉이 다 털릴 때까지 강냉이 만들었네. 와. 맛은 있다. 추억 삼아서 한 번 정도는 해도 재밌을 거는 같은데 너무 손이 많이 가기도 하고 좀 무섭기도 하고 어렵기도 하고 그래서 사드세요 제군들. 안녕히 계시게.